파크라이, 유비소프트의 액션 어드벤처 에프피에스 게임 시리즈이며 open world 에프피에스 중 가장 유명한 프랜차이즈 중 하나로 이십사 년 기준 시리즈 이십 주년을 맞이했을 정도로 역사가 긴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You won't see his true colors until it's too late. But no, I will also take yours.
오늘은 파크라이의 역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our country is like this grenade, except it has two basic parts. Our people.
이천사 년 파크라이, 전직 특수부대원이었던 잭 하버가 남태평양의 알 수 없는 제도에서 무장단체와 맞서는 게임이며 이천사 년 당시 시대를 앞선 뛰어난 그래픽과 물리 엔진, 전체적으로 높은 게임의 완성도로 현대적 open world 에프피에스 디자인의 시작점으로 평가받으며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You won't see his true colors until it's too late.
이천팔 년 파크라이 투, 유비식 open world 디자인 근간을 정립한 작품이며 외국인 용병인 플레이어는 이름 모를 아프리카의 한 나라로 들어가서 내전 중인 두 세력에게 불법적으로 무기를 제공하고 있는 미국인 무기상 자카를 죽이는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게임의 주요 내용이며 출시 당시엔 지나친 현실성이 익숙치 않은 유저들이 많아 별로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으나 이후 출시된 파크라이 파이브와 파크라이 유저는 멸망하면서 저평가받게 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Thank you so much. I mean, completely.
이천십이 년 파크라이 쓰리, 주인공 제이슨 브로디가 여행을 갔다가 해적 일당들에게 납치당하며 시작되는 작품으로 제이슨 브로디는 동생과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해적들과 싸우는 것이 주요 내용이며 전체적으로 보더랜드 시리즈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섞은 느낌이 많이 나며 발매 후 누적 판매량 천만 장을 기록하며 시리즈의 정점에 도달한 작품이라는 평도 나오면서 어쌔신 크리드 블랙 플래그와 함께 유비소프트 최후의 명작이라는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But no, I will also take yours. It's customizable to your fighting style. I find submachine guns effective for close quarters.
이천십삼 년 파크라이 쓰리 블러드 드래곤, 파크라이 쓰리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핵전쟁 이후가 배경이며 팔십 년대 에스에프풍의 분위기를 잘 살렸으며 전투의 템포가 본편보다 빠르며 팔십 년대 만화와 액션 영화, 필수 요소 등 많은 부분을 오마주 패러디하여 참신한 연출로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이천십사 년 파크라이 포, 히말라야 산맥 고지대에 위치한 키라트라는 국가가 주무대로 미국에서 살던 동양인 주인공이 어머니의 유언을 행하기 위해 돌아왔다가 내전에 휘말리는 것이 주요 내용이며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파크라이 쓰리의 확장판 취급을 받고 있으며 시리즈의 정점이자 에프피에스 open world 게임 중에서도 상당한 수작인 파크라이 쓰리를 잘 계승하여 재미는 확실히 보장하지만 전작과 별다른 차이점이 없어도 적어도 퇴화는 하지 않았기에 무난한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이천십육 년 파크라이 프라이멀, 파크라이 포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기원전 만년을 배경으로 크로마뇽인 사냥꾼 주인공 타카르가 웬자 부족을 다시 일으키는 과정을 그린 게임으로 기존의 파크라이 시리즈에서 단점이었던 부분을 개선하고 맹수조련의 독특함으로 호평을 받았으며 원시시대에서만 나올 수 있는 소재들을 게임 시스템에 적절하게 잘 녹여내었고 원시림을 묘사한 수려한 그래픽과 함께 좋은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이천십팔 년 파크라이 파이브, 미국 본토가 배경이며 에덴의 문이라는 사이비 종교단체와의 대립이 주된 내용이며 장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단점이 더 많은 것이 부각이 되었고 지나치게 잦은 납치 이벤트와 개연성 없는 배경 설정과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으나 흥행면에서 무려 이천오백만 장이 팔리며 유비소프트 역대 최고의 판매량을 갱신하게 됩니다.
To shit.
이천십구 년 파크라이 뉴던, 파크라이 파이브의 후속작이며 파크라이 파이브의 엔딩에서 십칠 년 후 이천삼십오 년을 배경으로 하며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그린 작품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수많은 혹평, 디엘씨 가격 논란 등으로 인해 역대 파크라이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낮은 평가를 받게 된 작품입니다.
They said it was supposed to be the end.
Because our country is like this grenade, except it has two basic parts.
이천이십일 년 파크라이 식스, 중남미 지역 카리브해 중앙에 위치한 야라라는 가공의 국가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시리즈 최초로 주력 전차가 등장하며 역대 파크라이 시리즈 중 가장 많은 무기가 등장하고 쏘고 달리고 박살내는 맛은 확실하다는 평가가 많지만 유비식 오픈 월드의 단점과 스토리텔링의 허점, 각종 버그들로 인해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Our
이천이십이 년 파크라이 로스트 비트윈 월드, 파크라이 식스의 확장팩으로 다른 차원 속에 갇힌 주인공이 이를 빠져나오기 위해 전투하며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 플레이와 함께 본편은 고티를 받은 적이 없는데 뜬금없이 올해 게임 에디션 출시에 추태를 부린 것과 본편과 스토리가 연결되는 것도 아니고 본작을 이용한 차원 이동물에 불과한데 이것을 파크라이 식스의 껍데기를 씌워서 만든 것이 이해가 안 된다며 수많은 혹평과 논란을 받게 된 작품입니다. 이렇게 파크라이 시리즈의 역사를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